안녕하세요, 최원진 셰프입니다. 오늘은 푸드마켓에서 구매한 상품을 가지고 음, 간단하지만 있어 보이는 그런 레시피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. 자, 페스토를 소량 좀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주재료인 오일, 마늘, 그리고 이파리만 쓸게요. 이제 바질 잎과 뭐 견과류를 이렇게 빻아서 쓸 건데요. 음, 보통 잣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오늘은 아몬드로 할 수도 있으니까 아몬드로 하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한번 볶아서 약간 그 특유의 그 견과류의 비린 맛을 좀 없앨 거예요. 좀 볶아서 이렇게 부셔 두시면 되고요. 그리고 아까 썼던 치즈 이렇게만 준비를 해볼게요. 양이 좀 많고 하면 집에서 이제 핸드 블렌더나 그런 거를 사용해도 상관이 없는데요. 오늘은 그냥 칼로 좀 다져서 사용을 할게요. 이 견과류 같은 거는 이제 뭐 행주나 천에 싸서 망치나 뭐 이제 무거운 걸로 좀 내리쳐가지고 부셔도 상관이 없고요. 칼로 다져서 쓰셔도 상관이 없고요. 그리고 마늘, 마늘도 좀 곱게 다져주시면 되고요. 집에 간마늘이 있으시면 간마늘로 쓰셔도 되고요. 음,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마늘을 너무 과다하게 넣어서 그 마늘 향이 너무 음, 강해지면 바질 향이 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마늘은 마늘 향을 낸다기보다는 저희 한식에서도 쓰는 거 있잖아요. 뭐 나물을 무칠 때 마늘 아주 소량을 넣어서 감칠맛을 올린다든지 약간 그런 형태로만 음, 사용을 할게요. 마늘은 곱게 다져서 넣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바질, 바질이나 이런 뭐 잎이 이렇게 얇은 채소들은, 허브나 이런 채소들은 칼로 지금 좀 전에 다진 마늘이나 이런 견과류처럼 그렇게 다져주시면 좋지가 않아요. 이런 야채에서 좀 물이 나오고 향도 많이 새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칼을 대는 걸 최소화하시는 게 좋아요. 아, 물론 블렌더나 핸드 블렌더나 그런 걸로 갈 때도요, 이 바질은 제일 나중에 넣어서 살짝만, 네, 살짝만 갈아주시면 되고요. 칼로는 이렇게 한쪽 면으로 이제 슬라이스를 해서 썰어 주시고 반대쪽으로 한 번 정도만 더 썰어 주시면 음, 완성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썰어 주신 걸 반대쪽으로 이 정도만 썰어서 담아주실게요. 어, 이거를 무슨 그런 뭐랄까요, 맷돌 같은데 갈아서 하면 사실 뭐 향이나 그런 것들도 저, 좋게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쓰, 집에 있으시면 그렇게도 한번 해보시면 좋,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가 마지막으로 음, 치즈. 자, 오늘은 레지아노를 좀 많이 써볼게요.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라는 치즈를 좀 써볼 건데요. 이 치즈 가지고 여기에 약간 간도 좀 맞출 거고 풍미를 올릴 겁니다. 그래서 치즈를 좀 넉넉하게, 저는 거의 바질과 비슷한 양의 치즈를 사용을 하거든요. 동량의 무게로 이 안에 갈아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 정도면 거의 동량이 됐을까요? 네. 자, 여기에 아까 말씀드렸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좀 넣을게요. 그냥 넣어서 섞는다 정도가 아니고 약간 잠길 정도로. 이 오일도 버리는 게 아니라 요리할 때 무조건 다 쓰실 수 있으니까 충분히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만들어진 걸 잘 섞어서 이건 오랫동안 보관해 놓고 드셔도 돼요. 자, 여기서 개인 취향에 따라서 우리 그 약간 매운 고추라고 그러죠? 페퍼로치노나 약간 그런 것들도 넣어주셔도 되고요. 음, 견과류도 아까 말씀드렸던 잣 이런 거 쓰셔도 되고, 견과류 알레르기 많으신, 어, 그런 걸 가지신 분들이 많던데 그런 것들도 빼고 하셔도 사실 무방합니다. 조금, 음, 맛의 차이는 좀 있을 수는 있겠지만 못 드시는 건 어쩔 수 없죠. 자, 이렇게 해서 저는 따로 소금 간은 크게 안 하고 치즈를 좀 풍부하게 넣는데, 치즈가 많이 없으시면 소금 간을 좀 하셔도 되고, 이렇게 후추를 조금 갈아서 넣어주셔도 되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페스토가 완성이 됐습니다. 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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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 둘수록 맛은 훨씬 더 올라오게 되니까요. 이렇게 해서 집에 보관해 놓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